요거는 개인적으로 연습 더 하시고요.
네.
이제 좀, 어, 이거 한번 보죠. 여기로 들어오세요. Picsum. P I C S U M. 여기 들어와 보면은 그냥 연습용 이미지를 갖다 쓸 수 있어요. <coughs> 요런 거 있죠. 복사에다가 이미지 탭하고 붙여넣기만 하면은 불러와줘요. 어, 이미지 탭하고, 어, 됐죠? 이게 그 원하는 분야에 맞게 가져오면 돼요. 뭐 흑백 이미지인지 블러 처리되어 있는 건지 뭐 어쩌고 그냥 어차피 테스트라서 상관없는데, 어, 여기 아이디예요. 여기서 일, 이, 삼 이렇게 하면은 백이십삼 번 이미지야. 저 사이트에서 정해놓은. 그리고 사백, 오백 하면은 이건 뭐겠어요? <coughs> 사이즈. 어, 뭐 넣을 거 없을 때 그냥 아무렇게나 넣으면 돼요, 이거. 그러면, 어, 이런 게 가능해. 나는 이미지가, 이미지 열 장 가지고서 뭔가를 해야 된다. 그런 일 있을 수 있잖아요. 뭔가 테스트를 이미지 열 장 가지고서 해야 돼. 그러면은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고서 어떻게 할래요? 이미지 열 장 당장 다 각기 다른 이미지 열 장 이렇게 해서 여기 이, 삼, 팔, 뭐 팔, 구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게 아니니까 알려주겠지. 이미지하고 탭하면은 소스에다가 난 집어넣어줘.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그 A 태그 넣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맞죠? href 해서 내가 아까 이렇게 보여줬잖아요. 여기다 이렇게 넣으면, 어, 이 주, 이, 이 주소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면 어떻게 돼요? 이런 거 탭하면?
다 하나 나오겠지, 이렇게. 좀 기다리면 나올 거예요. 이걸 열 개 하면요. 나오겠죠.
네.
달러로 넣으면 이렇게 돼요. 달러 하나 넣으면은 보여요? 여기 아이디 어떻게 되는지? 달러 두 개 넣으면은 이렇게 돼요. 공일, 공이, 공삼, 공사 이렇게. 그래서 안 나올 거야. 왜냐면 공으로 시작하는 건 없거든, 얘네 아이디. 이해되죠? 그럴 때는 그냥 여기 이제 앞에는 일로 채워. 그럼 뒤에 숫자만 일부터 구까지 할 수 있을 거니까. 뭐 이건 지금 열 개라서 십까지 됐는데 상관없이 이것도 번호가 있을 거니까요. 그죠? 달러 이용하면 돼요, 이런 건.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뭘까요? 아, 달러는 끝났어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얘는 디스플레이가 그거다.
어, 맞아요.
인라인 블록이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가 원했던 게 그거야. 디스플레이가 일단 블록은 아니겠다 싶은 거죠. 왜? 한 줄에 여러 개 나오니까. 그죠? 그냥 기본 값으로 나 여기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 줄, 여러 개가 나오는 걸로 봐서는 일단 inline block 계열이야. 근데 이미지는 A랑 다르게 그냥 inline block입니다. 그럼 얘랑 얘랑 차이 아까 뭐라 그랬어? 요거 있죠. 얘네들이 먹힌다는 뜻이겠지, 그럼? 그죠? 이게 다요? 사실 뭐, 어, 이거 이미지 뭐, 뭐 있나? 잠깐만. 여기서 이미지로 쓸만한 게 요런 거? 아, 이거 보자. 요거 아이콘 이미지 여기 얘가 가져와서 쓸 거잖아요. 그건 여기 쓸 거 아니야? 맞죠? 요거 copy link address 하던가 아니면 open in new tab 하면은 이렇게 열리거든? Link address에서 이거 아니다. 아, 뭐 이렇게 저장도 되고 그 copy link address에서 여기다 어? 아, 이게 다운로드로 바뀌었네? 그러면은 유알엘이니까 아, 피엔지로 넣어놨구나. 얘네가 주소가 아니네, 얘가 더 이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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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링크고 여기서 까보자. 여기서 이미지만 봅시다.
우와.
그러면 다 피엔지로 바꿔놨네, 얘네. 제이피지? 요런 게 있을 텐데. 프리뷰. 얘네 못 쓰겠다. 그 저기 쓰자. 아까 봤던 거. 요런 이미지 있죠. 아니면은 뭐 있나? 이거 이미지일 거 아니야. 링크 주소 복사해서 이렇게 어? 여기다가 집어넣어도 될 텐데. 그냥 이렇게 되네. 그러면 링크 주소 복사 말고, 아 그래, 이미지 주소 복사는 여기 검사 때려가지고 피엔지로 넣어놨네, 얘네도. 여기 그 왜 주소로 접근하는 거 있잖아요.
네.
여기다 내가 엔터 누르면은 저 피엔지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도 있고 이렇게 새 창으로, 새 탭으로 뜨는 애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씩은 해봐야 돼 그냥. 이거 이미지 주소 복사해서 그런데 그냥 넣어도 돼. 그럼 가져올 거야 이렇게. 뭔가 저놈께 좋다면 이렇게 뺏어올 수 있어야 되는데 네이버가 웬만한 게 좀 막힌 것 같아요 일단. 이것도 피엔지로 바뀌었네. 그러네. 음.
아, 그런가요?
이건 나중에 다시 봅시다. <coughs> 그래, 이건 나중에 비주얼 스튜디오 쓸 때 알려드릴게요. 아, 일단 이미지인데 아, 이건 됐다. 얘를 정렬할 거예요. 얘를 어, 뭐 하면 되냐면 여기 밑에 보시면은 요거 있죠. 십사 강. 여기 정답 예시 보면은 좀 기다리면 나올 텐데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미지 요 크기가 아마 어, 삼백에 삼백일 거야. 여기다가 삼백에 삼백만 맞춰가지고 이미지 여섯 개 쭈르륵 놓은 다음에 얘처럼 만들어 보세요. 그냥 이, 이 그림처럼이면 돼. 문제가 뭐예요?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거는 여기에 그냥 여섯 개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놓아, 놔야 되는 거잖아요. 가운데쯤에. 근데 지금 문제가 있어. 뭐야?
포기하고
크기? 크기가 바뀌진 않아, 이미지. 이걸 뭐라고 말해야 될까? 일단 보면은 삼, 삼인 것 같은데 얘를 떼놓고 봤을 때 너비가 줄면 세 개, 세 개 쪼개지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네 번째 놈이 이 윗줄로 올라온다, 올라온다는 거야. 영역을 침범해요. 이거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다 이렇게만 해줘도 되는 거 아닌가? 어. 그러면 어때요, 얘는? 일단 여기 선이 하나 가져 있는 거 아니야, 그럼? 그죠? 그리고 해야 되는 거. 여기 좀 떨어뜨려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얘도 한 줄 더 떨어졌으면 좋겠어, 이렇게. 그러면 비알 하나 더 넣던가. 그리고 여기에는 엔비에스피 이렇게만 넣어줘도 떨어지지 않을까 싶은 거지, 이렇게. 그죠? 여긴 왜 한 줄 더 떨어졌지?
귀여워.
그래, 얘가 두 개니까 두 줄 떨어뜨린 거잖아요. 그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집어넣어주면은 우선 정렬은 됐네? 그죠? 근데 문제가 뭐예요?
그거 그거 아니야.
좌편향 됐다는 거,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할까?
디브이 하나를 넣고
이유는요?
그걸로 해가지고 그 안에 들어간 애들은 텍스트라고 인식이 되니까 text align center로 하면 되지 않을까?
어, 그러면 왜 다 텍스트라고 인식이 돼요?
그
이미지의 디스플레이가 뭐니까? Inline block은 글자니까 텍스트가 맞죠? 그럼 얘를 div로 감싸고 div에다가 text align center 이렇게 주면 되겠네. 맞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 뭐 아는 거 써주면 되지. margin top 백 이렇게 하면은 또 내려올 거 아니야, 이렇게 밑으로. 어, 근데 이거 안 써도 되고 사실 이렇게까지만 해도 돼요. 또, 또 다른 방법. 그 이거 문제 이렇게 쭉 풀어보면은 이렇게 조건이 붙어 있을 거거든. 그죠? 이 조건대로 풀면 좋아요. 그러면 두 번째 거 해보자고. BR 쓰지 말래. 이건 그리고 BR 쓰지 말래. 그럼 이거 빼면 되죠. 그럼 문제가 뭐야? 그래서 여기 못 떨어뜨리잖아요. 그럼 여기 어떻게 하면 되는데? 마진? 누구한테? 어떤 마진을? 봐봐, 지금 내가 해야 되는 거에 좀 그 시각적으로 집- 집중을 해봐요. 내가 당장 해야 되는 게 뭐야?
간격을
여기 떨어뜨리는 거죠.
네.
여기는 지금 일, 이, 삼, 이 다음 아니야?
네.
이렇게 해놓고 내비에다가 높이 이렇게 주면 어떻게 될까? 이만큼 내비가 먹고 있잖아요. 그럼 떨어질 거 아니야. 근데 내비의 특성상 침범을 안 하겠네. 왜? 블록이니까. 얘가 이만큼은 다 차지하고 있는 거니까. 얘가 안 딸려 올라가잖아요, 그럼. 근데 이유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하고 있는 거 자체가. 그리고 보면 요거 쓰지 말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NBSP 쓰지 말래. 이거 쓰지 말래. 다 지웠어요. 쓰지 말래서. 그러면 이번에 문제는 뭐예요? <clears throat> 요, 여기 지금 못 띄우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다 어떻게 하면 될까?
이게 막
마진 아직 안 썼어요. 마진 써도 되는데 마진 없이.
그냥 이미지 사이에 섹션 넣어갖고 올리면
실, 실선?
섹션.
섹션?
네, 이미지 사이에
이미지에다가 섹션 이렇게 넣자고? 이렇게요?
네.
여기 사이사이에 이렇게 넣어버려?
섹션을 inline block으로 줘서 걸기만
보세요. 내비 안에 섹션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지금 얘는 왜 안 보여요?
높이가 없어서.
높이 주면?
높이가
그지? 이런 건 없어요. 이렇게 하면요. 보이죠?
네.
navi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navi는 이 가운데 그 여기였어요. 여기. div의 자식으로 있는 섹션만 존재하죠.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그냥 자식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걸 한 줄에 하나씩만 나오고 있는 놈을 이렇게 바꾸면 왜 빨간색은 안 보임? 너비가 없어서?
글,
빨간색 없어졌어요, 일단. 근데 십 픽셀 뭔가 들어간 것 같긴 해.
글자가 일로지 않아요.
요게 어, 글자는 너비 때문이고요. 블록은 높이 때문이에요. 근데 난 지금 얘 글자화 시킨 거 아니야? 너비가 조금이라도 있어야 돼, 이렇게. 근데 뭐 이건 필요 없지, 이제. 떨어졌죠.
네.
일단 떨어뜨리는 게 목적이었어요. 일단은 이거 뭐 조-, 세부 조정 이런 건 다 필요 없고. 어. 정렬은 그러니까 방식이 너무 많아서 그냥 선택해서 쓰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싶다 하면 그렇게 하면 돼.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이제 마진 패딩인데 여기 밑에 있어요. 음, 이것도 있는데 그냥 여기 그 뭐야 뭐지? 아, 그냥 이거 따로 보자. 새로 하나 열어볼게요. 나중에 보시고. 어, div 곱하기 사 한 다음에 내용 달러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다 띄어쓰기 넣고 하면 이렇게 되겠지? <coughs> border 어, 오 픽셀 solid red 하면 각각 이런 식으로 보일 거예요. font size 삼 rem 음, display inline block 하면 이렇게 나오겠지? 한 줄에 여러 개 맞죠? Padding left 백 하면 뭔지 아시죠? 안쪽, 왼쪽, 안쪽에 왼쪽. 그죠? 여기 뒤에 뭐 붙냐에 따라서 어디에 뭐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보일 거예요. 이렇게 하면요. 상하 좌우 전부 다겠지? 그죠?
이렇게 하면요?
이 아래 십일
위아래
이렇게 해볼까?
이가
위가 백, 위 아래가 백, 좌우가 이백씩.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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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십 픽셀, 오십 픽셀, 백 픽셀, 백오십 픽셀 이렇게 해보자. 이러면요?
아래 그
이렇게죠. 그죠? 이것도 쓸 수 있어야 돼요. 이거를 그대로 마진에다가도 적용 가능해요. 이게 지금 안 보일 거예요. 왜냐면 배경색이 없으니까. 어, 이렇게 해보자. 이러면 뭐예요? 똑같아, 똑같아. 완전 똑같아. 그냥 상하좌우예요. 이렇게 하면 뭐야?
상, 상하 좌우
어, 사, 상하 그리고 좌우 이거. 나도 뭔지 몰라. 이게 상하인지 이게 좌우인지 몰라. 그냥 해보면 알아요, 이거. 그리고 뭐 네 개도 똑같고 나머지 마찬가지고 여기 또 마찬가지로 top 뭐 이런 거 되잖아요. 보통 이걸로 다 정렬했을 거예요. 어, 근데 이게 정답이 아니에요, 사실은. 방금처럼 그 이미지 정렬하는 것처럼 영역을 잡아서 정렬할 수도 있고, 그죠? 그리고 이런, 어, 상하좌우에다가 여백 줘가지고 할 수도 있고 인 거고, 그러면은 여기다가 마진 패딩을 섞어보자. 방금 전에 했던 거에다가 그대로 어떻게 하면 될까? <coughs>
상,
네. 일단 이거 다 뺄 거야. 이런 영역 잡혀 있고 뭐 이런 거 다 뺄 거예요. 어. 이 상태로 시작을 할 건데 이번에는 좀 사용을 해보자. 마진 패딩 원래 쓰던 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일단 지금 여기서 사용되고 있는 element는 몇 개예요? Element는 요소잖아요. 이것도 그냥 하나 요소로 쳐. 그러면 여섯 개의 element로 이루어져 있죠. 이걸 좀 감싸보자. div 곱하기 이 해놓고 여기 세, 여기 세 개, 여기 아래 거에 세 개 이렇게 넣어보자. 그럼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죠?
침범은 안 하겠네, 일단. 왜? 지금 여기 이렇게 선 가져 있는 거잖아요. 여기 크게 div 있고 div 있고, 맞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막고 있는 거잖아. 넘어오는 거를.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정렬하지?
디아이브이를 text align 주고 이미지에 margin
div의 text align?
내부의 text align.
아, 죄송해요. 제가 공부한다.
nav의, nav의, nav의 text align?
네.
Nav가 갖고 있는 글자는 몇 글자인데요? 해볼까? Nav에다가 text align center? 이렇게? 이거 맞아요? 이걸 원한 거 맞아요? Nav가 갖고 있는 텍스트는 몇 글자지? 얘는 글자인가? 블록인데?
블록이.
그럼 얘가 갖고 있는 텍스트는? 뭐 그래봤자 이 공백 하나겠네요? 그럼 말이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이거? 여기서 텍스트 취급 받을 수 있는 놈은 누구예요? 이미지만 아니야? 어? 근데 난 nav에다가 text align center 줬는데 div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가운데 정렬됐네? div의 text align은 inherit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기본값이. 이런 게 몇 개 있어 사실. 상속에 대해서 보세요. Border를 내가 여기다가 이 픽셀 solid red 이렇게 줬어요. 그럼 답이 나오잖아. div의 border는 inherit은 아니겠다가 되죠. 이렇게 판단하면 돼요. 안 해요, 나도 이거. 그러니까 어, 이건 또 나중에 또 나올 건데 nav에다가 text align center 주는 건 좋은 선택은 아니에요, 사실. 어, 당장에 있어서는 뭐 해결 방법이 될 수는 있지만 좋은 건 아니야. 그리고 이미지한테 말 걸고 싶어, 나. 그러면 이제 이렇게 더 파고들어야 돼. 이게 되게 중요해요. 꼭 무조건 길게 늘려서 쓰는 연습을 하세요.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border를 해보자고. Border 이 픽셀 solid red 이렇게 했어요. 그럼 이미지가 border가 씌워졌죠? 그죠? 영역이 어디부터 어디까지인지 보이죠? 여기에다가 패딩 삼십 뭐 이렇게 주면 어떻게 돼요?
안쪽에다가 여백 주죠. 이, 이 빨간색 영역 안쪽에다가 여백을 준단 말이야. 그리고 얘 빼면 끝나요. 이거 좀 줄이면 될 거 아니야. 십칠 뭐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줄이면 될 거 아니야. 근데 여전히 남아있는 건 뭐예요?
하고
가운데 정렬이죠. 그래서 지금 당장 해결하기 위해서는 요거 그냥 쓸게요. 이건 어 일단 이렇게 보이는 게 중요하니까 어 이렇게 하고 넘어갈 거고, 어 내비의 영역은 어디부터 어디까지일까?
여기
그라운드 컬러 해서 그레이 해보면 이만큼이거든요. 왜냐면 내비는 맨 바깥에서 지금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그냥 블록 상태 아니야. 그쵸? 그럼 div의 영역은 어떻게 될까? 아, border 이 픽셀 아니다. 한 삼 픽셀 solid blue 해보자. 그럼 사실 얘는 여기 줘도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좀 더 정확한 놈한테 주고 있는 거 아닐까 싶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이거?
네, 네.
그러니까 실제 글자가 누구 거냐 이걸 따져봐야 돼. 내비 건 아니야 일단. 그리고 나중에 다 해서 이렇게 다 빼면 돼요. 이렇게. 패딩 썼잖아요. 요거 마진으로 고치면 길겠지. 비슷하잖아요 지금. 대신에 이런 차이가 있겠죠. 아, 아니다. 이미지한테 이걸 줘야 되겠구나. 이게 실제로 보려면은 여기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인지 이렇게인지 다른 거잖아요. 근데 이건 나밖에 모르는 거야 사실. 어차피 사람들이 보게 될 건 이거니까 상관없음. 이렇게 일단은 여기까지.